안녕하세요, 디피디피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씨엘피 시리즈의 목건반 모델인 씨엘피 육사오입니다. 야마하 목건반 톱질편에 등장했던 건반이 바로 이 씨엘피 육사오에 사용되는 목건반입니다. 야마하 씨엘피 육사오는 이백오십육 동시발음, 인조흑단과 상아, escapement 터치감을 느낄 수 있는 NWX 목건반, 야마하 씨에프엑스 피아노와 베젠도르퍼 피아노가 샘플링된 사운드, two-way 스피커, 서른여섯 개의 음색과 삼백칠십이 개의 내장곡, 하프 페달, 유에스비 투 device 단자, 블루투스, 스마트 피아니스트 어플 지원 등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합니다. 블루투스의 경우 씨엘피 육사오부터 지원되는 기능으로 스마트 기기와 연결하여 오디오 시스템 사용이 가능합니다. 씨엘피 육사오입니다. 피이 모델이라 검정색 유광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지난번 리뷰 모델이었던 씨엘피 육삼오와 비교하자면 이 정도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일반 색상 모델들에 비해 더욱 비싼 가격이지만 확실히 직접 보면 피이 모델의 경우 외관에서부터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이 엄청납니다. 건반 좌측으로는 엘시디 화면창과 기능 버튼 패널이, 건반 우측으로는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단 단자는 씨엘피 육삼오와 동일하게 후면부 하단과 건반부 하단 총 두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후면부 하단에는 전원 단자를 비롯해 세 개의 미디 단자와 aux out 단자, 페달 단자가 자리 잡고 있고, 건반부 하단에는 유에스비 투 device 단자와 유에스비 미디 단자, aux in 단자, 두 개의 헤드폰 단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마트 피아니스트 연결의 경우 핸드폰, 애플 카메라 킷, 미디선을 연결한 뒤 피아노의 유에스비 미디 단자에 연결한 다음 어플을 실행시키면 연결됩니다. 단, 최신 버전의 펌웨어로 업데이트가 된 모델에만 연결되니 주의하세요. 건반은 NWX 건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NWX 건반은 이번에 나온 신제품인 피 오일오와 씨에스피 일칠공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흰 건반만 목건반으로 타 브랜드와 같이 별도의 프레임을 사용한 것이 아닌 통목으로 만들어진 목건반입니다. 보통 그랜드 피아노 건반 무게는 오십에서 오십오 그램 사이로 그중 가장 무거운 오십오 그램의 무게추를 사용한 그랜드 피아노 건반 무게입니다. Escapement 전까지 건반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게추를 올려놓아도 변화가 없는 그랜드 피아노 표준 무게에 비해 무거운 건반입니다.
일반적인 디지털 피아노 수준의 타건 소음이 발생합니다. 무게감이 있는 건반이지만 타건했을 때에는 부드럽게 타건이 되어 연타력 또한 우수했습니다.
Two-way 스피커의 영향인지 앞서 리뷰했던 CLP 육이오, 씨엘피 육삼오보다 향상된 스피커 사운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총정리 시간! 디피디피딥과 함께한 야마하 CLP 육사오 리뷰 어떠셨나요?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